어, 쌤도 이 아이유하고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아이유가 인연이 있는 거지, 그렇지? 그럼 아이유가 뭐 이게 맞춤법이나 뭐 이런 걸 잘 우리말 몰라서 darling을 파파고에 검색하면요, 여보 영감이라고 나옵니다. 친애하는 영감, 영감은 <laughs> 나의 우주야.
뭔 소리야?
안녕하세요. 국풀교육 최 대표입니다. 자, 이번 <laughs> 시간에는 시를 공부를 하는 건데, 우리 애들이 시 어려워하잖아요. 중고등학생들이 시 해석하라 그러면 해석할 수 있어요? 못하죠. 그래서 쌤이 최신 가요를 가지고 시를 한번 해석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최신 가요도 하나의 시란 말이에요. 옛날에는 고전 시가는 전부 노래였습니다. 그 노래가 시예요. 그 향유했던 건데, 가요를 수동적으로 쌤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도 보면서 아, 이렇게 시를 해석하는 거야? 시를 해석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거지. 재밌겠죠? <laughs> 그래요. 어, 크게 재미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어, 쌤이 이제 얼마 전에 그 멜론에 검색해봤어요. 지금 일 위가 뭔가 아이유의 Love Wins All이라는 그 노래가 일 위더라고. 그래서 쌤이 그걸 가지고 지금 수능 분석하겠다 이겁니다. 알겠어요? 어, 완벽하진 않을 수 있습니다. 에, 하지만은 참고해서 공부하면 아, 시 이렇게 해석하는구나라는 걸 오늘 배울 수 있다. 첫 시간 아이유 한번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노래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이유하고 지금 이제 비티에스 V하고 주인공이죠? 어, 지금 어디 이상한 데 지금 들어갔어요?
Dearest darling, my universe, 날 데려가 줄래? 나의 이 가난한 상상력으론 떠올릴 수 없는 곳으로 저기 멀리 from Earth to Mars 꼭.
자, 여기까지. 예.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봤는데 쌤이 이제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수능적으로 분석하는 거야. 수능적으로. 아, 노래가 정말 너무 좋아요. 쌤도 이 아이유하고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십삼 년 정도 전에 이제 재종반에서 수업할 때 고삼짜리 이제 학생이 달려와가지고 쌤한테 쌤, 우리 반에 아이유 있어요 했던 이제 그런 <laughs> 기억이 있어요. 아이유가 인연이 있는 거지, 그치? 작사를 이제 아이유가 했더라고. 잘 썼어, 내 보니까. Dearest Darling My Universe라고 돼 있어요. 이가 빠졌네요. <laughs> 네, 좋아요. Dearest는 파파고에 쌤이 검색해 보니까 친애하는이야. 친애하는. <laughs> 친애하는 darling. Darling을 파파고에 검색하면요, 여보 영감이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그냥 영감이라고 할게요. 영감. 뮤직비디오에서는 비티에스 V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V가 이제 영감인 거야. 그렇죠? My Universe, 우주. 영감은 나의 우주다. 지금 이렇게 해석이 된 겁니다. 친애하는 영감. 영감은 <laughs> 나의 우주야. 이렇게 지금 해석이 됐잖아. 그럼 이게 바로 뭐야? A는 B다. 영감은 나의 우주예요. 영감이 우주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바로 우리가 은유법이라고 하는 거야. A는 B다. 영감은 나의 우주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나의 전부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나의 모든 것이다. 내가 속한 세상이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어요? Dearest, darling, My universe 하고 한번 쉬어, 숨을. 날 데려가 줄래. 이게 한번 쉬어. 숨을 쉴 때마다 세 토막씩 지금 읽고 있단 말이죠. 요런 걸 우리가 삼음보라고 하는 거예요. 삼음보. 아이유의 Love wins all은 삼음보야. 그래서 이제 영감은 나의 우주예요. 은유법을 썼고 리듬감이 삼음보로 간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어, 쉽네. 날 데려가 줄래? 어디로 데려가줘? 우주로 데려가줘. 뭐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 지금. 그럼 우주라는 거는 영원의 세계? 영원의 세계? 뭐 요 정도로 해석할 수 있어요. 나의 가난한 상상력으로는 떠올릴 수 없는 곳이 이제 어디야? Universe, 우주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표현 썼어요. 가난한 상상력이라는 요 표현 한번 봅시다. 가난한 상상력. 멋진 표현이야. 그치? 상상력이라는 건 이건 추상적 관념이에요. 추상적 관념이잖아. 상상력은 추상적인 거잖아. 상상력이 부족하다라고 표현하지 않았어. 가난하다라고 표현했단 말이야. 가난하다라는 거는 뭔가 체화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어, 시에서 형상화라고 합니다. 가난한 상상력이란 말은 추상적 관념을 구체화한 거지. 형상화한 표현이야. 멋진 표현이야. 뜻은 뭐야? 상상력이 부족하다. 나의 이 부족한 상상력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universe로 나를 데려가 줄래라고 표현한 거야. 날 데려가줘. 내 상상력으로는 부족한 그런 곳으로. 요거는 표현법 뭐 쓰인 거예요? 표현법. 어, 여기로 데려가줘. 표현법이 도치법이 쓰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네, 도치법이 쓰인 거예요. 요 뒤에 나왔잖아. 요게. 요게 지금 앞으로 갔잖아. 그치? 원래 이게 뒤에 나와야 되잖아. 나의 가난한 상상력으로는 떠올릴 수 없는 곳으로 날 데려가 줄래. 요게 맞잖아. 문장 순서가. 근데 날 데려가 줄래 올라갔으니까 도치법이 되는 겁니다. 지금 표현법이 많이 나오죠. 지금 은유법 나왔지, 삼음보 나왔지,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나왔지, 도치법 나왔지. 굉장히 많은 표현법을 쓰고 있는 거야, 우리가. 이해가죠? 저기 멀리 from Earth to Mars. 화성으로 같이 갈래? 시에서 일단 파악해야 되는 게 일단 화자를 파악을 해야 돼. 화자, 말하는 사람이 이 나야. 그럼 이 화자는 아이유예요? 화자가 아이유입니까? 아니에요. 아이유는 작가예요. 작가하고 화자는 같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이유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여기에 화자는 나야, 나. 음. 그러면 이제 청자는 누굽니까? 청자. 청자는 darling이죠, darling. 그러니까 이제 영감이지, 영감. 우리가 뮤비에서는 이제 뷔가 이제 청자가 되는 거야. 나를 어디로? Mars, 우주로 데려가 줄래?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지? 이 화자의 소망은 뭐예요? 우주로 가고 싶다. 영혼의 세계로 가고 싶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야. 그렇죠? 일단 이렇게 해석이 되고 그 다음에 뒤에 구절 한번 들어볼게요.
그곳이 어디든 오랜 외로움 그 반대말을 찾아서 어떤 갈수록 이토록 우리는 함께일까.
자, 우리가 한번 이제 들어봤는데 한번 계속 한번 가볼게요. 자, 드디어 이 외로움이라는 뭐야? 이 정서가 나온 거야. 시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화자의 정서야. 화자는 뭐야? 외로운 거야. 아, 화자는 외로웠던 거야. 아이유도 이 가수 생활하면서 많이 외로웠나 봐요. 실제로. 탑스타니까 외롭죠. 그렇죠? 탑스타만이 느끼는 그 외로움이 있었을 텐데 정서, 화자의 정서가 이제 외로움의 정서가 나온 거지. 그러니까 이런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게 굉장히 시에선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화자가 이제 외로웠는데 그 반대말을 찾아서 반대말, 어 그러면 외로움과 반대말은 대조가 되는 거죠? 되죠? 음, 그래서 나는 반대말을 찾아서 어디든지 가고 싶다는 거야. 지금 화자는 외로움을 느끼는데 반대말을 찾아서. 근데 봐봐. 반대말을 찾아서 간다? 말을 찾아요? 말을 찾을 수가 있어요? 반대말 어떻게 찾으러 가? 말은 못 찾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반대말을 찾아서 간다는 거는 외로움이 없는 세상으로 가고 싶다는 얘기거든. 외로움이 없는 세상으로 가고 싶다는 추상적인 관념을 반대말을 찾아간다는 구체적으로 형상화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시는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쓰는 거예요. 어떤 실수로 우리는 이렇게 함께일까? 우리가 지금 이 세상, 이 세상에서 만난 건 실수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우리가 어떤 실수로 지금 함께하고 있는 걸까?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 구절로 넘어가면은,
세상에게서 도망쳐 run on. 나와 저 끝까지 가줘 my lover. 나쁜 결말일까 길 잃은 우리 둘 음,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 더 사랑이 내게 입 맞춰 lover.
자, 다음 구절을 한번 살펴보면은 세상에게서 도망쳐 했단 말이야. 이 화자는 세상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부정적인 현실인 거지. 부정적인 현실. 시에서 중요한 거는 상황이에요. 상황. 이 상황이 이제 부정적인 현실에 있어. 이 화자는 부정적인 현실에 있고. 그럼 화자는 이 속에서 어떤 정서를 느끼냐? 감정, 외로움. 외로움을 느껴. 그럼 태도는 뭐냐? 이 세상을 떠나서 우주로, 영혼의 세계로 가고 싶다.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할 수 있어. 이 작품의 주제는 부정적 현실 속에서 외로움을 느끼는 화자가 우주로 가고 싶다. 이렇게 <laughs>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우주는 이제 영혼의 세계, 외롭지 않은 세계로 떠나고 싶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주제가 나온 거야, 주제가.
주제를 가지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보세요. 세상에게서 도망쳐, 도망쳐. 이거는 이제 명령형 어미, 명령형 어조를 써가지고 자신의 어떤 소망을 강조한 거죠. 나와 저 끝까지 가죠. 저 끝은 어디야? 세상과 대조가 되는 곳이지, 그치? 세상과 대조가 되는 곳이야. 그래서 세상에게서 도망쳐 저 끝까지 나, 나랑 같이 가자. 요게 이제 화자의 뭐예요? 소망이죠. 화자의 소망. 난 이 세상 싫어. 나 저 끝까지 갈 거야. 그렇게 이제 대조의 표현법을 썼고, 나쁜 결말일까? 길 잃은 우리들. 길 잃은 우리들이라는 건 화자의 상황이야, 상황. 지금 길을 잃었어, 지금 화자가. 근데 나쁜 결말일까? 이건 이제 불안감이야. 불안감. 아, 불안해. 요것도 일종의 정서죠? 정서? 아, 나쁘게 끝나는 거 아닐까? 우리 결말이 부서지도록 나를 안아줘. 나를 안으면 부서져. 그럼 죽어. 그게 아니고요. 과장법이죠. 과장법. 왜 과장했어? 강조하려고 과장하는 거야. 그 정도로 나를 안아주라 이거야. 이 뭐야? 사랑. 그렇죠? 간절하게 너와의 사랑을 느끼면서 더 사랑히 내게 입맞춰. 이 현재의 상황을 사랑으로 이겨보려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에, 사랑히라는 요런 말이 있어요. 사랑히? 더 사랑히 내게 입맞춰. 말이 이상하잖아. 그치? 그럼 아이유가 뭐 이게 맞춤법이나 뭐 이런 걸 잘 우리말 몰라서 사랑이라고 했냐? 그게 아니죠. 이 사랑히라는 것은 없는 말이지만 시에서는 허용이 되는 이런 걸 우리가 시적 허용이라고 해요. 시적 허용을 그럼 왜 했냐? 더 사랑이 내게 입맞춰. 아까 우리가 삼음보라고 했죠? 삼음보의 리듬감을 살려면은 더 사랑하도록, 더 사랑을 느낄 수 있게 내게 입맞춰 하면은 이게 리듬이 안 살아. 더 사랑이 내게 입맞춰. 이렇게 해서 리듬감을 살리면서 이제 시적 허용을 한 것이 바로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표현법들이 쭉 나오면서 화자의 이제 정서가 드러나게 된 거고, 다음 구절 한번 보면은
Love is love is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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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자, 맨 마지막 구절 보니까 이제 love is all, love is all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랑은 모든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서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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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이제 반복을 했단 말이야. 반복 왜 해요? 반복을 한다는 거는 이제 강조, 그렇죠? 리듬감. 반복은 강조 리듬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사랑은 모든 것이다. 사랑으로 모든 걸 극복할 수 있다. 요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정리해 보면은 자, 지금 상황이 화자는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이 세상이라는 이제 부정적인 현실 속에 있는 거예요. 부정적 현실. 그 속에서 정서는 뭐예요? 정서는 뭐야? 외로움을 느껴. 외로움. 태도는 태도는 어, 소망하고 있어. 또는 극복하려고 하고 있어. 뭐로? 사랑으로.
사랑의 힘으로 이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고 싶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 바로 아이유의 Love wins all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쌤이 한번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 이게 뭐 완벽한 분석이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한번 쓱 읽으면서 분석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쌤이 분석하면서 작품의 주제를 잡고 또 표현법들을 잡잖아요. 그럼 여러분들도 충분히 노래를 들으면서 할 수 있습니다. 요, 오늘은 요 정도 하고 다음에는 또 다른 어, 좋은 노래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